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clears throat> 같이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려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감람원이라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주는 살아계신 할렐루야. 모든 흑암 권세, 원수 세력, 불신앙의 세력은 완전히 결박이 된 줄 믿습니다. 모든 질병의 세력도 깨끗하게 떠나간 줄 믿습니다. 우리 속에 숨겨져 있는 모든 불신앙도 완전히 떠나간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도 한 오 일 동안도 하나님께서 강단을 통해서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들을 허락해 줬습니다. 새로운 산지를 개척해라. 새로운 산지가 어디라 그랬죠? 내가 있는 현장, 내가 사는 가정, 내가 다니는 학교, 내가 다니는 직장, 내가 하는 산업, 내가 살고 있는 지역 현장, 내가 만나는 사람, 내가 접하는 문제, 사건, 환경이 다 새로운 산지라.
언약의 눈을 통해서 쳐다보면 다 새로운 산지입니다. 우리가 정복해야 할 약속의 땅이에요. 이미 하나님은 우리의 약속의 땅으로 줬습니다. 머뭇거리고 불평하고 있을 지금 상황이 아니고 가서 뭐 하면 됩니까? 확인하면 됩니다. 그 축복을 누리라고 하나님께서 이 지도자 여호수아가 누구를 향하여, 그리고 요셉 지파를 향하여 메시지를 줬죠. 그래서 오후 시간을 통해서 영접 의미 열두 가지. 그렇죠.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할 때 어떤 사건이 벌어지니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쭉 확인됐습니다. 아울러서 우리 수요 메시지가, 대학 메시지는 똑같습니다. 지금 수요 메시지가 매일 하나님을 만나자. 매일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이 뭐냐? 그게 기도로 만난다. 뭘 만나느냐? 말씀으로 만난다 그랬어요. 현장을 통해서 만나게 된다. 그래서 이 믿음을 우리가 회복하게 될 때 가는 모든 현장에 문이 열리고 하나님이 예비하는 영혼 제자를 우리가 찾게 된다. 아, 그 말씀까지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밤에 제목이면 초대교회 전도운동 시대와 나의 이십사 시. 초대교회. 아, 이 자원 전도, 자원 선교는 유일하게 딱 한 번 있었는데 그게 언제냐? 초대교회 시대에 딱 한 번 있었습니다. 구약에서는 다 억지 선교, 억지 전도, 얻어 맞아가지고 대부분 전도하고 선교했는데 초대교회는 자원, 자발 선교였습니다. 네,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데도 우리가 좀 마음에서 우러나서 감사 감격 속에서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억지로 하나님을 섬기면 그것처럼 힘든 게 없어요. 그게 종교생활이잖아요. 신앙생활은 구원의 은혜가 너무나 감사하고 주의 은혜를 생각할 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수많은 사람 중에 나를 하나님 선택하시고 나를 주의 자녀 삼게 하시고 나를 하나님께서 전도자로 세워가지고 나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뭐하도록 세계 복음화 온 어, 오대양 육대주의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말할 수 있도록 연약하지만 있는 처소 현장에서 기도할 수 있도록 이런 특권과 축복을 주시니 이 생각만 해도 감사할 일입니다. 감사할 일이에요. 피로 세운 교회를 섬기고, 그렇죠? 청소하고 헌신하고 밥하고 차량 운행하고 음향정비 반주하고 모든 거 하나하나가 뭐가 의미가 있다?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것과 의미가 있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이 하는 사역 자체가 너무나 귀한 사역들입니다. 기도하는 거, 헌금하는 거, 그렇죠? 우리가 뭐 해주는 거, 헌신하는 거, 섬겨주는 거, 전화해주는 거, 이게 다 귀한 일들입니다. 초대교회는요, 아, 다음이라는 그런 보장이 안 됐어요. 왜? 그때 핍박 시대다 보니까 잡히면 그래 감옥 들어가 죽, 죽던 시, 죽었던 시대다 보니까 그래 오늘이 뭐야? 오늘이 마지막이야. 오늘이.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중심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 절대 불신앙할 이유도 없고 실패할 수가 없어요. 얼마 날이냐 내일 또 있다 생각하니까 계속 뭐 불신앙하는 거죠. 초대교회 성도들은 딱 한마디로 말하면은 오늘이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뭐 했습니까? 신앙생활 했습니다. 신앙생활을 전투적으로 했어요. 전투적으로.
자, 오직 언약의 결론 낸 제자들이 마가다락방에 모였습니다. 백이십 명도가 모였어요. 그렇죠. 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주님을 따라다니다가 예수님이 힘없이 어떻게 돼버렸죠? 십자가에 못 박히면 다 죽어버렸어요. 근데 주님이 주셨던 약속을 이들이 생각하지 않고 너무 두렵고 놀래가지고 다 도망가 버렸다니까. 그들에게 주님이 찾아오셔갖고 사십 일 동안만 거죠. 그렇죠. 하나님의 나라 일에 대해서 그 제자들한테 메시지를 전달해 줬습니다. 삼 년의 공생애 사역을 압축해가지고 제자들한테. 그러면서 무슨 미션을 줬냐? 딱 하나 미션 줬어요. 성령 세례 받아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 세례를 받을 때까지만 하자. 떠나지 마라 그랬어요. 그래 그들이 그 약속을 잡고 마가다락방에 들어갔다니까. 당시 예수 그리스도 믿는 자들은 유대인 사이에서는 단절과 핍박과 죽음의 위협 속에서 금정령이 내려진 상태입니다. 여러분 금정령 알죠? 가면 안 돼요. 가면 죽습니다. 그러나 그것과 상관없이 오직 감람산 언약을 붙잡은 제자들이 마가다락방에 모였어요. 죽어도 좋다. 뭘 깨달은 거죠? 그렇죠. 어, 죽어도 복음을 안 그 자체, 예수를 안 그 자체, 그게 너무 귀한 거라. 죽으면 순교지. 개죽음이 아니에요. 불신자가 죽는 것은 그건 개죽음입니다. 지옥으로 떨어져요. 그러나 이 신자가 죽는 것은 하나님이 성도의 죽는 것을 귀하게 본다고 그랬거든. 모든 성도의 삶은 하나님 귀하게 보여요. 첫 번째입니다. 어떻게 그러면 초대교회 이 성도들은 하나님 원한 전도운동을 제대로 했는가? 첫째, 초대교회가 미리 가지고 누린 언약이 있었습니다. 언약이 다 됐다는 거예요. 그 어떤 언약이었습니까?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오직 그리스도. 창세기 삼 장의 저주를 꺾는 오직 그리스도. 인간의 제약의 문제를 박살내는 오직 그리스도. 인생의 지옥의 문제를 끝내는 그리스도. 방황을 끝내버릴 오직 그리스도의 언약을 딱 이들은 결론 냈습니다. 여자의 후손이 와서 뭘로? 방주의 모습으로 올 것이고 유월절 어린 양의 피 흘릴 것이고 이분이 오는데 그리스도, 이분이 그리스도다. 어디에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고 약속대로 살아나셔서 제자들한테 무슨 미션을 줬습니까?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으라. 만민에게 복음을 선포해라. 오직 그리스도. 이 언약을 잡고 있었다니까. 두 번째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 오직 하나님의 나라. 이 언약에 결론 낸 사람들이 가는 곳마다 오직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계속 기도했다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세상 나라, 사탄 나라는 완전히 박살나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이 세상 나라, 사탄 나라의 영향을 받고 살아가고 있는데, 그래서 뭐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계속 기도해야 됩니다.
가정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우리의 직장 안에, 교회 안에, 지역 안에, 이 나라 이 민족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집중해서 기도해야 돼요. 세 번째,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 충만. 이 세 가지 언약을 잡았다니까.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 이걸 잡고 뭐 했습니까? 살았습니다. 예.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 삼십 절에 요엘 선지자가 예언했던 그 예언이 말세의 때가 되면 남종과 여종에게 성령을 하나님 물 붓듯이 부어준다 그랬거든. 그 시간표가 이 마가다락 현장에 성취돼 버린 거예요. 스가랴 사 장 육 절 힘으로 능으로 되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 된다. 성령의 힘으로 된다 이 말이에요. 뭘 잡았냐? 초대교회가 잡았던 것은 언약을 잡았습니다. 둘째, 초대교회가 미리 보고 누린 바로 시간표가 있었습니다. 언약을 잡고 시간표, 기도했다 이 말이에요. 기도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시간표가 이루어졌어요. 이십사 시 사도행전 일삼팔에 언약을 잡고 십사 절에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한 결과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사 절에 오순절날이 이미 이름에 불의처럼 바람 같은 놀라운 성령 역사가 마가다락방 현장에 터진 겁니다. 약속이 성취가 된 거예요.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져 이십오 시에 응답이 왔는데 사도행전 이 장 오 절 그때 이 장 십칠 절 그날에 이 장 사십일, 사십일 절에 삼천 제자가 일어나. 삼천 제자. 이십오 시 응답. 이건 사람이 하는 그야시요. 우리 사람은 이십사 시 축복 속에 들어가면은 이십오 시는 하나님이 주셔요. 하나님이 문을 열어요. 열다섯 개국 나라 사람들이 바로 전도의 문이구나. 요엘 선지자가 예언했던 예언이 성취됐구나. 삼천 제자가 막 일어나는 거예요. 사도와 함께 모이사 교제하고 떡을 떼고 오로지 기도하는 일에 힘썼다. 영원한 축복이 임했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 십이 절 앉은뱅이를 이렇게 세워버렸잖아요. 앉은뱅이. 불치병자예요. 치유 안 됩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사 절 팔 절 사마리아 성에 앉은뱅이 중풍병자를 그리스도 이름을 선포해서 치유해버렸다니까. 영원한 뭐가 작품을 만들어버렸어요. 지금도 우리한테 계속 증거가 되고 있잖아요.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 삼십 절에 안디옥 교회가 세워져 가지고 이방인 놀란 선교문이 열리기 시작했고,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 사 절에 드디어 이방인 선교를 위해서 선교사 다섯 명을 파송합니다. 오일조 팀을 구성해서 드디어 파송해요. 자원선교가 시작됐다 이 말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 이십칠 절 영세전에 감추었다 이제 나타난 바 된 것, 이것을 세세 무궁토록 뭐 증거하는 누가 일어났습니까? 그래서 로마의, 로마 복음화를 위해서 완전히 올인했던 한 삼십여 명의 제자들 자 일어났어요. 영원한 축복.
그러니까 언약을 잡고 이들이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는 시간표의 문을 여셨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그래서 하나님은 초대교회에 확실한 시간표, 능력, 문을 열어줬습니다. 다섯 시간표, 다섯 문, 다섯 능력을 초대교회에서 마가다락방에 쏟아붓다니까. 그게 뭡니까? 첫째, 다섯 가지 능력이 마가다락방에 임했습니다. 불과 바람 같은 성령의 놀란 역사, 전도의 능력, 열다섯 개 나라 사람들이 완전 전도의 문이야, 전도의 능력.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 이십 절 말씀 성취의 능력을 이들이 체험하게 됐고, 제자를 삼천 제자가 일어난 능력을 체험하게 됐고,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사람 능력 아닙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 장 사십이 절 사십칠 절 현장을 살려내는 능력이 임했어요. 날마다 구원의 역사가 펼쳐졌다니까. 다섯 가지 시간표가 어디에요? 마가다락방의 현장에 임해버렸습니다. 자, 오순절 날이 이미 이름에 그때 그때 이날에 날마다 이게 시간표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예요. 다섯 가지 문이 열렸어요. 문이 마가다락방이 열렸습니다. 자, 능력의 문이 열렸어요. 주님이 약속했던, 요엘 선지자가 약속했던 그 예언이 마가다락방에 그대로 임해버렸다니까. 불의 혀처럼 놀란 능력의 문이 열렸고, 전도문 열렸고, 열다섯 개 나라 전도문, 이 장 사십일 절 삼천 제자문 열렸고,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삼 절 사십오 절 경제 축복의 문. 어, 예루살렘 교회는 뭐가 기근이 들어가지고 어려움 속에 있는데 안디옥 교회가 도왔다니까. 경제 축복을 누렸어요. 전도 선교에 올인해 버리면 하나님이 뭐합니까? 그 교회, 그 가정, 그 모든 성도 하나님 책임을 집니다. 할렐루야. 책임져요. 그러니까 하다가 잘 안 되면은 전도 선교에 대한 모든 방향을 맞춰놓고 전도를 위해서 우리가 뭐예요? 기도해 버려야 돼요. 전도를 위해서. 선교해야 되겠구나. 전도해야 되겠구나. 전도 들고 막 다녀서 뿌려. 주보 돌리고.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 현장에 놀라운 문들이 열렸습니다. 날마다 영접운동이 일어났다니까. 날마다 구원의 역사 펼쳐졌다니까. 우리 글로벌 제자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현장에 있는 현장에 어떤 일이 퍼져 다섯 가지 능력, 다섯 가지 시간표, 다섯 가지 문이 열려야 됩니다. 할렐루야. 기도해, 기도하면 된다니까. 결론이 뭐냐? 세계복음화의 시간표와 전도자의 발걸음은 그 누구도 뭐 할 수 없다. 막을 수가 없어요. 세계복음화 막을 자 아무도 없어요. 왜? 하나님의 약속인데. 로마서 십육 장 이십 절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면 영세전부터 감춰졌다. 숨겨져 있던 내용, 이 복음의 비밀은 아무나 깨닫는 게 아니라니까. 하나님 은혜 줘야 돼요. 로마서 십육 장 이십 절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었던, 과거에 묻혀져 있다가 이제는 나타나신 바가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복음이 이제 나타났단 말이에요. 누구를 통해? 선지자들을 통해서, 전도자들을 통해서 지금도 드러나고 있잖아요. 가는 곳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선포했을 때 그 복음에 반응하는 사람은 구원을 받는 겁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이십 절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미래적인 놀라운 그런 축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초대 교회는 하나님이 그토록 원하고 원했던 그것이 무엇이 하나님의 소원이 뭔지를 정확히 알았고 거기에 방향을 맞춰갖고 올인해버렸습니다. 이백오십 년 만에 로마를 완전히 무릎 꿇게 만들었다니까. 로마가 기독교를 공인했어요. 삼백, 비씨 삼백구십삼 년에 드디어 삼백, 아, 삼백, 에이디, 에이디, 에이디 삼백구십삼 년에 로마 국교로 인정을 했습니다. 꼭 목사님들이 말하는 거 보면 꼭 말을 틀리게 하는데, 아, 로마 국교가 삼백십삼 년, 로마 국교 된 게 아니에요. 공인한 것이 삼백십삼 년, 로마 국교로는 약 팔십 년이 지나서 삼백구십삼 년도에 로마 국교로 이렇게 기독교가 뭐 하게 된 거죠? 받아들이게 된 겁니다. 예, 할렐루야. 이렇게 우리의 작은 사역이 쌓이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렇죠. 한 나라를 바꿔본다니까. 흐름을 바꿔요. 가정 가문을 완전 살려내고 지역, 흐름, 모든 현장 다 살려내게 돼 있습니다. 그 비밀이 복음 가지고 뭐 할 때, 기도할 때, 이십사 시 기도 속에 들어갈 때 일어나는 영적인 놀라운 역사입니다. 그 축복을 누리는 응답의 주인공들 될 수 있기를 그리스도인은 축원합니다.